상호, 야, 상호야, 너한테 잔소리 없이 승리시 각방 천 개.
형님, 어포가 뭐예요? 쌉가능. 개 집중함, 이번 판.
근데, 근데, 잔소리는 내가 안 해야 되는 건데, 오케이. 야, 상호야, 천 개씩 받자, 이겨가지고. 자, 이번 판 믿는다.
어, 쌉가능. 아이. 아, 우리 미션
능동적으로 한다 했다, 니가.
참 좋더라.
다 날라갔네. 아, 능동적 쌉가능.
오케이, 오케이.
내가 미, 내가 만들면서 함, 상황.
아니, 더 세게?
오케이. 믿는다고.
아, 이블리님 괜찮다, 이거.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랜턴, 랜턴.
아씨.
아, 씨발. 와, 왜 글로 가냐고요? 아니, 뭐 글로 가세요.
몇 명이.
아, 일렙 랜턴 찍었는데 개망했네, 이거.
아니, 근데 잔소리 안 하기로 했는데 너 왜 잔소리 하냐, 씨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천 개 망했네, 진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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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듣는, 안 듣는 거, 아, 제가 안 듣는 거 아니에요?
아. 서로 잔소리 없이잖아.
아, 네, 미안, 미안. 자, 아, 도전 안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도전!
둘, 셋, 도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오, 너무 cute하고요.
Cute. 너무 cute하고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어, 뭐야.
좋아요, 좋아요. 이랩부터 뭐 할 수 있을 듯.
모자 맛을 보실래요?
아하. 쓸게요. 어허.
빵!
아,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하!
여기 더 깔았어, 생각.
네?
빵!
아씨.
헤드샷. 이제 잘 건너볼까요?
아니에요. 그냥 한번 걸어본 거예요. 나이스! 너무 좋고요.
빵! 헤드샷.
First Blood.
수색할 시간이죠.
우리 삼 렙 돼야지 할만할 듯? 막지 말고.
네, 랜턴이라서.
너 나랑 붙어있으면 안 돼.
네.
아니.
한 대 맞췄어요, 그래도.
바짝 추적 중.
이거 치지, 그냥.
어, 네.
아니, 왜 안 쳐줘.
빵! 헤드샷.
까비. 저 지금 피들, 피들 잡는 각 보는 중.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아, 뭔 잔소리예요. 좋게 말한 거잖아요. 칠 수 있다 이거지.
그렇죠. 저 지금 킬각 보는 중. 어, 막타만 먹으면 좋을 듯요.
좋아요.
가려고 해요.
이 써줘, 이 써줘.
네. 네, 집 가, 가려고 해요. 얘 내 텔 빠졌어요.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요?
신지드가 온다고 하는데, 라인 밀고 어떻게 가죠, 그냥.
왜 빠지지? 왜 빠져? 라인 많은데.
빼, 아, 그니까 빼지는 척, 빼, 빠지는 척 한 거예요. 신지드 오니까.
난 시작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좋았어요.
음, 너무 좋았어, 상호야.
너무 좋았어요.
미드 안 보여.
너무 좋았어요, 갱제.
상호야 빠져야 되죠.
배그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네네, 보고 있어요.
음, 알겠다.
네, 여기 있어요. 저 저기 집 갈게요.
응.
장 괜찮.
우리 상호 너무 잘하고.
아, 우리 갱제 너무 잘하고요.
아, 우리 상호가 더 잘하고.
아, 신지드가 베인 상대로 힘들어서 내려온 것 같아요.
아이, 신지도 원래 미드였어.
아,
<laughs>
모자 맛을 보실래요?
<laughs> 그렇군.
미니맵 좀 봐줘. 까비.
네네, 까비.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 어이, 신지드 로밍 미쳤는데요?
신지드, 신지드가 거의 이상호급인데? 잘하는데?
아, 형님이죠.
적 위치 확인.
종횡무진 활약 중.
까비, 까비, 까비.
아, 옌데. <laughs> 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벌레 컷.
좀 약오르게 잡았어, 상호야.
미안해요.
잘했어?
털 달린 수갑 집에 두고
잘했어요, 우리 형님.
응, 고마워. 상호야, 근데 센스 오졌다잉?
너무, 아예 아니에요. 잭스 그냥 딱 보이더라고요.
아, 역시 이상호.
이것도 막아주는 센스.
이야, 지렸고.
이렸고, 어졌고.
너무 지렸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간은 악당은 많고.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먹어, 상호야.
네, 형님, 바로 먹었고요.
응, 잘했고.
너무 맛있고, 형님. 너무 맛있고, 형님.
이제 비전 빠졌다고.
네, 형님. 맞아주.
이제 결판나 볼까요?
이거 오, 오는 거 같은데.
아트록스가 안 보인다고 해요, 형님.
일로 와봐, 여기.
네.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호야, 나 힐 없다고.
알겠어요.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아이고, 죄송해요, 형님!
아이고, 괜찮아, 상호야. 먹을 수도 있지, 배고픈데.
형님, 저,
적 위치 확인.
어? 냉면 먹었으면 디저트도 먹어야지.
저 좀 클게요.
그럴 수 있어.
맞죠? 저 좀 클게요.
알겠어요. 우리 상호 기동신 나왔네. 너무 좋아요. 시야석도 나왔네요.
이동신의 핑와 두 개 포션까지 나왔어요. 게임 끝났어요.
알겠어요. 미드 한번 들리는 거 어때요?
형님, 좋아요. 지금 가고 있어요.
알겠어요.
형님, 베티가 잘해요? 땅호가 잘해요?
당연히 우리 상호지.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것도 맞아요.
우리 상호는 삼위일체야. 여자친구도 있어요.
와, 그, 이것도 맞아요.
베티는 여자친구 없지요.
어, 있었는데?
아, 차였어요.
아하, 그런, 그런, 이런 일이 너무 슬프고요.
<laughs> 이게 게임을 잘해야지 이게 여자친구가 있는 거거든.
철벽 시간을 주로 준비하거든요.
아하, 형님은 왜 없으세요?
뭐라고?
아니, 아니에요.
어. <clears throat>
수색할 시간이
아, 네.
이블린 bottom.
피들 안 보임, 피들 안 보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블린 있어서 끌면 안 돼요.
네.
이러면 끌어도 돼요.
시간은 없고
이분이 궁 뺄 듯 이러면? 아이고야. 피들 육 렙?
이제 결판 내볼까요? 저 위치 확인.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좀 아까운데?
내가 덫이 없었어요. 들어가면 들어간다고 말해주세요.
네.
냉. 제가 스킬이 없어가지고.
어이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야. 진짜.
변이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와요.
땅호야, 나 살려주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땅호야.
괜찮아요, 형님.
얘가 왜 여기 있을까?
괜, 괜찮아요. 제가 오랜 시간 써줬고요. 미드 갈게요.
<laughs> 뭐야?
아군이
이제 여기 있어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봤어요.
학살 중입니다.
이, 이블린 올 거예요. 조심하세요.
알아요.
아는데 죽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럼요, 당연하죠.
내 적합한 물건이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이블린 왔어요.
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괜찮아요.
잡았다용.
잡았어요. 잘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소식에 일부러 아꼈고요.
아, 일부러 아꼈어요. 지렸다용.
네네, 일부러 아꼈어요. 일부러 아꼈어요. 어디까지 갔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형님, 빼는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는 중, 저 가는 중이긴 한데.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렇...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괜찮아요, 피들킬.
끌어들임.
적을
끌어들임, 걸어버림. 아리킬 먹음. 나이스! 역시 우리 갱제 형님.
이거, 이거 그랩 한번 봐줘.
미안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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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선생님 수갑을 두고
이거, 이거.
예, 예.
다녀요. 수색할 시간이군요.
와우!
난 추격자를 조심해요.
아이고.
아이고, 형님, 까비!
파괴
어우, 너무 센데?
제압
아이고.
아이고.
망했네?
적이
아이고.
더블 킬.
이블린 너무 잘 컸네? 나 봐주라고.
예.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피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바짝 추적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피들 노플.
이들 노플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가 맞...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어?
빨리 잡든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아. 아쉽다.
적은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아니, 뺐어야 되는데.
수색할 시간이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나이스고요.
빵, 발시, 바짝 추적 중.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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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너는 절대 그런
아, 근데 누가 아트록스 날렸냐? 잡은 건데.
어, 그러게요. 조금 아쉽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이거 항상 나봐줘야 돼, 이제.
네.
응.
빵, 알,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
옆에서 무조건 지킬게요, 이거.
응.
안 돼요, 이거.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바로, 이거 바로 갈래요, 그냥? 이거 미드 뚫려도, 뚫려도 그냥 고. 조심. 여기까지 하고 빼면 될 듯. 어. 아니, 굳이 이걸?
정의의 정신을 만나보시죠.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랜턴 없음. 오 초임, 오 초. 랜턴 이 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랜턴, 어, 랜턴, 어, 이제 on, 이제 on. 아, 랜턴 줘, 지금 줘, 줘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바로 좋았는데. 레벨 칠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아깝다.
아,
총 빼내는 걸
잡았다. 어, 못 잡았네.
이, 이블, 이블린 조심.
조냐, 조냐. 미드 밀자, 이제.
네! 거의 다 이긴 거! 아니, 아니다. 이블린은 무조건 봐드릴게요.
일에 적합한 무장이
이블린 이제 그거 없어요, 매자이.
응. 이 핑화가 많아야 되는데 우리 핑화가 없네.
여기, 여기 와도.
적 위치.
왼, 여기 뒤에 여기 이블린.
제가
일단 그냥 레드 보러 가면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빼야 돼, 빼야 돼.
랜턴, 랜턴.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나이스. 이거, 너 더 못하나?
모자 맛을 보실래요?
나이스.
이거 삼 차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네. 안 되나?
시간은 없고 시간은 많아.
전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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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까지 먹.
상대 블루도 나왔어요. 블루 드시고.
그거 수은 있어서 안 쓴 게 나았어. 까비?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수은 체크를 못했어요.
그럴 수 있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근데.
죄송합니다, 네.
그냥 충고해준 거야.
네.
잔소리 아니야?
야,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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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음.
방금 잔소리로 절대 안 받아들였어요.
어, 어, 충고야, 충고. 그거 알려주는 거 게임하면서 알려줘야지.
네. 다, 그러니까 다음번에도 이런 실수 반복할까봐 이거 미리 예습한 거잖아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네네.
수색할 시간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잘못 쳤다는데.
전설의 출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일의
전설의
잡겠다. 빠졌어요, 이거. 나이스! 이거, 이바, 아, 바로네. 억제기 가죠, 억제기. 이게 top 억제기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거 잡아야 돼. 끝내자.
네, 형님!
하하하하.
조사해보도록 하죠.
나이스, 갱제 형님!
게임 끝났지?
나이스! 예.
게임 끝났나? 일단, 어, 이렇게 계속 눌러서 끝났고, 야, 이 씨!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